선택하십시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야, 우리 동네다.
응?
그랬어요.
아, 둠피는 뭐 맨날 나오네.
5, 4,
확인이요.
라자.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예! 저격수야.
이루어지리라.
아까 왼쪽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위도우 있음 확인.
오른쪽이었는데?
반가워. 안녕.
내가 병신인가? 아, 윈스턴. 아, 그래서 그래서 나 당연히 둠피 말하는 줄 알았네. 내가 병신이었네.
어, 윈선 헤드. 아, 둠피 뭐야, 진짜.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어. 둠피 오른쪽 2층이요.
아, 까비, 씨.
둠피 반피.
자, 어디까지 했더라?
둠피 왼쪽 방.
내가 피해를 복구시켰.
근데 위도 있어요.
확인.
왼쪽 방에 좀 있어요.
아, 나 물렸어요. 아이고, 씨.
아니, 말 되냐, 진짜. 어?
우리 다시 싸워요.
너 혼자 갈 수 있나? 아, 미친.
반가워.
필, 필.
정확히.
아, 뭔데, 이거.
안녕.
그게 오른쪽이야.
석상 뒤에 트레, 아니, 저 위도 있는데.
우리
아, 뭐야, 이거.
하나 다 비벼요. 아,
아, 씨, 맥클 할게요.
반가워.
아, 판정 5번.
이 거점은 내 거야.
남은 시간 60초.
아, 아,
남은 시간
아나반피야.
뒤에 위도. 뭐야? 아,
진짜 오지게 보네.
거점 점령 중. 자, 어디까지 했더라?
남은 시간
시간이 없어요. 공격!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안녕.
아.
기다려봐. 이 거점은 내 거야. 아주 좋아.
근데 필. 아, 미친.
짤.
너 남아있어.
동시에
저격수.
아,
훨씬 낫네.
위도 왼쪽 2층이요.
저요.
둠피 2층이요. 뒷자리요.
뭐야?
오, 우와.
What?
어, 잠시만.
둠피 스킬 없어요.
2층에 위도 있어요, 왼쪽.
봤어요.
아이고.
아, 돌렸다, 진짜.
둠피 뒤에 있다. 아.
우리 바티스트한테 둠피는데.
둠피 볼게요.
아,
아이고.
둠피 공 빠졌어요.
둠피 너무.
둠피 정면이요.
빼봐, 빼봐.
확인 뺄게요. 저 힐 빠졌어요.
라인 방법 없어요?
라이컷, 라이컷.
오, 나이스.
나이스 방 끊었다. 가자, 가자, 밀자, 밀자, 밀자. 위도 개피.
위도 개피해, 누가.
둠피, 둠피. 나이스 힐, 나이스 힐.
아나컷.
윈스턴 좀, 윈스턴 좀.
오, 윈스턴.
아, 둠피.
야, 우리 윈스턴.
짤, 짤, 둠피 짤.
뒤에 윈스턴, 위에 위도.
바티 죽었다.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윈스턴 잡아야 돼, 이거 안 뒤진다, 이거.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와, 뭐야?
왼쪽 방에 모이라 있어요. 빠지고. 나이스.
저 공차요. 화물에 좀 붙어 있어줘요. 우리 호그.
너무 나가시는데?
그만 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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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안녕.
얘네 비빌 테니까 앞에서 막자. 오우, 씨.
확인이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라인 반, 라인 반.
뒤에 둠피 있어요. 뽕둥.
안 아파.
와, 나 이 씨발.
어, 뭐야.
둠피 반. 피개피, 둠피 개피.
예.
개피야.
나이스.
컷.
우리 또 미네.
빨리 와줘.
나이스.
상대 MT 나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호그.
뒤에 둠피요.
개둠피, 개둠피. 야, 위도. 야, 햄치 좀 이거 봐줘.
응, 보는 중.
오케이. 잠깐만, 우리 호그 좀만 뒤로.
뭐야.
위도 왼쪽에 막아놨어.
막 봤어요.
야, 뒤에 둠피.
아, 샹.
씨부랄. 야, 호그 낙사 낙사한다. 상대 호그.
아, 뭐야.
아,
아이고야. 한 번만 비벼줄래요? 어? 안 되겠다.
아.
우리 많이 밀었어, 근데. 야.
비빈다! 비볐다! 잡았어, 잡았어!
어, nice, nice, nice.
나이스. 아,
야.
비빈다.
아, 못 썼다.
아이고, 죽는다.
아, 망령아 이렇게.
아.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닉이 똑같네?
그렇네. 아이리.
반가워.
이곳 정도는 농노로 취급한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뭐야.
뭐야 이게.
5, 4,
던지고 올게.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인가?
분피.
둠피 있어요. 둠피 2층이요. 오른쪽 2층 저기 위에.
훨씬 낫네.
반피, 우리 사 반피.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저 시메트라 해주세요.
다시 가볼까?
호군데 왜 거기다 왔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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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저번에 그거 어디로 가?
나이스, 잘 막았다. 야, 우리 딜러공 개빠르다.
난 딱 맞췄어.
아, 부탁은 맨날 실패하네. 아우.
왔어요?
<clears throat>
오우야, 씨.
나이스.
맞았고.
나이스 겐지 컷이다.
피 뒤로 돌아요.
코야 거기 분피 돌아.
분피 돈대.
아, 보고 있어.
밑에 있는 곳에 둔피.
오케이, 이길 수 있지.
저 둠피 저 에미 쳐지는 새끼, 씨발.
야,
우리 집 최대한 날라왔는데?
뭐야 저기.
하나.
야, 호그 무리한다, 호그 무리한다.
아, 안 됐고.
둠피 둠피 둠둠둠둠둠둠둠.
어야, 아파, 아파.
아, 우리 호그.
다음 자극이야. 다시 가볼까?
오리사 시프트 빠진 거.
야.
오리사 시프트 빠진 거.
아, 봤어 봤어.
나이스.
나 제가 곁에
아나 수면 빠진 거. 아나 수면 빠진 거.
아, 나 힐 밴.
다 훔쳐가지고.
탱커 이제 왔어. 탱커 이제 왔어.
아, 낙사 터졌다, 젠장.
이 심이 없으니까 좀만 뒤로. 호그 지켜야 돼, 호그. 오리사 윈스턴 쟤네 조합 이상해요.
시간 딱
둠피 뒤에 있다.
준비 공 썼다.
아, 진짜 물려요, 윈스턴. 아, 윈스턴. 나한테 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어. 겐지 반.
준비 개피, 준비 개피, 준비.
뭐야?
준비 짤.
아까
오리사 반.
있어 보이는
이게
나이.
야, 저, 야, 아파.
야, 윈스턴 무리한다, 이거.
잡다.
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우리 혹은 뭐야?
시그마 나왔어요.
확인이요.
2층에.
남은 시간 60초.
메르시님 일로. 어.
뽕백.
리퍼 조심, 리퍼 조심.
어, 뭐야?
아이고.
내가 조심하라는 게 그거였어.
아, 어떻게 호그 힐 밴.
개새끼, 씨발, 같이 죽자.
없는데.
야, 거점 먹힌다, 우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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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다시 싸워볼 반가워.
나 방벽 없는데?
30초.
리퍼 도착.
아이고.
뭐해?
빼야 될 것 같은데? 겐지.
많이
아,
뒤에 겐지 있어.
막았어요.
개새끼.
이 호그 할 수 있나?
즐기는데 안녕.
아, 저 새끼 뭐야.
뭐야, 둠피 소리 들려.
반가워.
어.
확인이요. 준비 위치 좀요.
둠피 뺐어요.
아, 확인이요.
와, 나한테 왔어, 나한테. 이쪽 있어요, 저 손 쪽에. 리퍼 쪽에 있어요.
맞아요.
존내 빠르네, 저거 진짜.
아, 존나. 한방,
아니, 저 개빨리 안 돼.
존나 심출기를 해.
뒤에 겐지.
이겐지. 뭐라고 보였어? 둠피 2층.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가자.
호 왜 피어?
펄 받았다. 우리 리퍼 도와줘.
개피 개피.
내 시종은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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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시그마, 시그마.
야야, 나 좀 밀어, 밀어.
아,
어쩌면 둠피 좀 봐주세요.
야, 둠피 잡아야 돼, 둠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너무, 너무 아파.
잡아야 돼. 야,
야, 상대도 정면이야.
우리, 아, 저 개새끼 저거.
3명이더라고.
어.
안녕. 제게 합류하세요.
저거 유유히 빠져나간대?
힐 좀요. Thank you.
안녕. 안녕. 안녕.
둠피 정면이야.
오, 죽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호그 없어서 방벽싸움 밀려요? 야야, 트레 조심.
다시 가볼까?
둠피 봐.
아니 씨발 저 새끼.
야, 계속 둠피한테 조화 달아줘.
아 저 개피. 아니. 오 아니 씨발 말 되냐? 저거 돈 빼고 뺐어.
방벽 없다?
안녕. 반가워.
뭐야, 존나 아파. 비빌게요. 호그 해킹.
아 개사기다.
마법탄 고정.
상대 쫄 뺐어요.
느껴본 적 있어?
야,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번에.
아니, 너무 돌지만 말고 좀 정면 싸움도 이겨야 좀 할만할 것 같은데.
EMP를 충전하는 중.
이거, 그냥 상대방 방벽 좀 부셔줘요.
돌기만 하면은 정면 싸움 계속 져가지고 한타가 안 돼.
나 갈게, 초로 뛴다.
해킹, 와, 씨. 해킹, 해킹, 해킹.
묶었어, 묶었어.
이겼어.
비빈 비빈. 일 하나 한 번 없어.
홍건 다 왔어. 야, 우리,
우리가 없어요.
싱어 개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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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알아, 필, 알아, 필.
어, 아, 야,
아 호건이 thank 호건이 thank you.
필, 필.
해킹 개새끼, 이거.
쓸모가 있을.
아 호그 thank you. 어?
뭐해?
아이고.
아, 좀만 빼면 돼요.
뭐하라. 엔지필, 엔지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시그마님 너무 아픈데?
아, 나 뺄 수 있어.
안녕.
어 헤드 쳐맞. 죄송 죄송 왔어요. 그래서
MC 온다, MC 온다.
MC 해킹, 해킹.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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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엠자.
내 시종은
나이스, 나이스.
뒤둠피. 아 저 개새끼.
뒤 개피. 둠피부터, 둠피부터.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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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그래야 돼.
어?
EMP 발동.
아, 어그로 너무 끌렸다. 아.
어 오바다 진짜.
최고의 플레이.